전에 그 공공의 적인가 그 동해 쪽에서 찍고 있는데 저희가 좀 일찍 끝나서 그 인근에서 허진호 감독님이 그 봄날은 간다를 찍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거기 한번 놀러 가고 싶어서 이렇게 잠깐 갔는데 슛 들어가는 걸 못 보고 집에 왔어요.
네.
계속 배우랑 버스에 앉아서 얘기만 해가지고 그래서 언제 찍어 했더니 아직 멀었어 그래가지고 갈래 그러고 왔는데 요새 이제 노동 시간이 있어서 그렇게는 못 하시고 사전에 우리 수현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사전에 이렇게 툭툭 이렇게 뭐 심각하지도 않으세요.
충분한 대화를.
이거 어때? 뭐 이렇게 하면 어때? 이거 좀 바꿔볼까 이렇게? 그걸 끊임없이 이렇게 질문을 던져주는 게 그러니까 자꾸 배우한테 꾸준히 이렇게 생각을 던져주시는 것 같아요.
처음 그 리딩 날이 생각나는데요. 보통 그런 날은 그냥 이렇게 한번 읽고 이제 서로 이렇게 인사하고 뭐 이런 거로 생각했는데 한 줄을 안 넘어가시는 거예요. 계속 뭐 이거 어때? 그래서 좀 멘붕이었어요. 그날은 저 처음 경험이거든요.
경험을.
그런 것처럼 감독님은 정말 한 sentence 뭐 한 줄을 한 단어를 그냥 의미 없이 후루룩 그냥 보내는 게 없으신 것 같아요.
문장. 네.
예, 없으세요. 그리고 그때 하여튼 리딩 때부터 그리고 막 아, 이거 밥 세 번만 먹으면 끝나는 영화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
아, 그렇게 생각하셨어요. 네.
와, 정말 그 밥 먹는 거를 생각해 보세요. 정말 하나하나 한 장면 하나 한 대사 단어 그냥 넘어가는 거 없이 정말 다 이렇게 손 터치를 하고 지나가셨기 때문에 의미 없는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예.
야.